참미수님, 2024년 가을 김장김치 주문 소개해 드립니다. 제가 이 김장김치를 원래는 생태마을 와갖고 처음부터 우리가 농약 안 친 김장김치를 한 6년 정도 했던 것 같아요. 6년 정도. 6년인가 7년 정도 했는데 물량이 많이 늘어나고 그러니까 무슨 해썹이라는 거를 받아야 된대요. 근데 그게 굉장히 까다로워요. 그래서 제가 몇 년 하지 않다가 중국에서 우리나라 김치를 자기네 김치라고 그러길래, 야, 이거 지금 내가 강원도에서 살면서 또 우리 고냉지 배추도 있고 이렇게 맛있고 세계 5대 건강식품에 뽑히는 김치인데 내가 생태마을에 와서 건강한 먹을거리 도시인들에게 제공해 주려고 들어왔는데 이거 게을러서는 안 되겠다. 그래서 중국의 김치 공정 이거를 가장 좋은 재료로 좀 해야 되겠다. 그래서 평창 고냉지 배추하는 농민들, 가톨릭 농민회죠. 농민들하고 또 아주 김치를 잘 만드는 꽃순이라는 김치 회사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마음을 맞춰갖고 김치를, 나는 이제 또 우리 다볼교라는 46만 명이라는 엄청난 시장이 있잖아요. 그래서 김치를 좀 해야 되겠다. 그래서 한 2년 전부터, 이제 올해가 3년째인데 2년 전부터 했는데 서로 조금씩 계약 재배라는 게 잘 안 맞아요. 근데 이제 서로 계약 재배에 대한 신뢰가 생겼고, 꽃순이 김치도 공정을 많이 수정을 했어요. 그래갖고 김치가 굉장히 맛있어요. 올해는 한 60억, 50억에서 60억 정도 예상을 하는데, 저는 우리나라 이 포기김치 그 시장이 거의 1조 8천억 정도 돼요. 그런데 뭐 전체까지 합치면은 제가 보기엔 한 5조 정도 시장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내가 이 대한민국에서 최고로 좋은 김치 공정을 좀 해야 되겠다. 그런 생각으로 지금 생태마을 김치, 생태마을이라는 타이틀을 걸고 김장김치를 합니다. 물론 좀 비쌉니다. 근데 이번에는 뭐 배추가 또 잘 안 돼갖고 그렇게 차이가 안 날 거예요. 그러나 우리는 계약 재배로 하는 거기 때문에 가격의 변동이 없습니다. 더욱이 고냉지, 이번에 굉장히 여름에 더웠잖아요. 우리도 다 배추가 많이 녹았어요. 그런데 지대가 높은 고냉지는 그래도 배추가 그냥 그냥 잘 됐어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다시 한번 소개를 합니다. 우리가 겉절이 김치 있습니다. 겉절이 김치 아주 맛있어요. 많이 주문하시고 2.5kg입니다. 겉절이는. 그리고 총각김치 5kg입니다. 속 많은 배추김치 10kg입니다. 10kg. 이거는 다 8502A, EA가 평수가 얼마인지 모르겠는데 이게 아마 300평 정도 되는 분량으로 알고 있어요. 그래갖고 이 밭을 딱 계약을 했어요. 밭을. 그리고 1500 배추김치 1500, 15,500 EA. 그 다음에 속 적은 배추김치. 속 많은 걸 좋아하는 분이 있고 속 없이 깨끗한 깔끔한 거를 좋아하는 분들이 있어갖고 속 많은 배추김치, 속 적은 배추김치. 그 다음에 호박 백김치 5kg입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절임 배추는 주문이 끝났어요. 절임 배추는 주문이 끝났고 나머지는 더 주문하실 수 있습니다. 가격은 속 많은 배추김치 12만원, 속 적은 배추김치 12만원, 호박 백김치 5만원, 그 다음에 총각김치 6만원. 이거 막 지금 받아갖고 드시는데 엄청 맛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시드니 수술해준 의료진 내가 다 선물로 지금 보냈어요. 그 다음에 겉절이 3만원, 예, 요렇게 나갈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 주문해서 아마 드셔보시면은 아주 식탁 분위기가 확 달라질 거예요. 그리고 제가 이거를 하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우리가 농약을 안 친 밭이 많아질수록 이산화탄소 포집을 많이 합니다. 농약을 치면 땅이 딱딱해져요. 땅이 딱딱해지니까 땅이 숨을 못 쉬는 거죠. 근데 농약을 안 치면 땅이 부드러워져요. 미생물도 많이 살고 지렁이도 많이 살면서 이산화탄소를 포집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환경운동도 되는 겁니다. 환경운동도 되고 여러분들 몸 건강도 되고 그 다음에 농민도 편안하게 농사 지을 수 있고 누구나 다 정직하게 정말 기쁘게 할 수 있는 성필립보 생태마을 표 김장김치 많이 주문해서 드시기 바랍니다. 저는 이제 목요일 날 미국에 가서 샌버나디노 피정집, 거기도 이제 이번에 가갖고 나무도 많이 좀 심고, 그 다음에 농산물도 많이 심고, 또 제가 과일나무도 많이 심어놨거든요. 그래서 거기도 좀 돌보고, 피정 프로그램도 하고, 그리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바쁩니다. 잠비아도 가야 되고, 미국도 가야 되고, 제주도도 가야 되고, 문경도 가야 되고. 그런데 제가 이렇게 바쁘게 사는 이유 중에 하나는 여러분들 행복하라고. 그리고 복음, good news. 제가 복음을 전하는 신부잖아요. 이번에 시드니 오늘 수술 잘해갖고 지금 회복실에 있다고 그럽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함께 해주시고 마음 모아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 찌개로도 먹고요. 보글보글. 가루는 생수에도 타서 먹어요. 우리 모두 건강을 챙겨봐요. 생태맘 청국장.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